아, 이게 정말 꿀이 엄청 들어왔네. 이거 와, 이거 왕대단 거.
어.
이것도 분명히 나놨는데. 여기 진드기 구제가 안 되면 여기 진드기가 붙어 산다고, 이게.
아, 음, 이건 숯벌집이.
이게 진드기 없잖아요, 깨끗하게. 예.
네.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아, 꿀이 이거 이빨로 들어왔네.
예.
예, 이게, 이게 하루 만에 막 그런 데가 많아요.
어이구, 이거. 어이구, 이거는 꿀 빼야 되겠는데, 이거. 이거 와, 이거 왕대단 거.
어. 어, 그거는 모자, 동거, 모, 동거하려고 가운데.
이거. 아니, 이때 막 이렇게 충이 막 크잖아, 지금.
오.
어, 이거 우리가 막는지 모르고 제거를 안 하면.
예, 예.
아, 여기도 다.
아, 이게 정말 꿀이 엄청 들어왔네. 잠깐만. 아, 이거 오늘. 예, 이것도 계산 올려야 돼. 이것도 분명히 나눴는데,
알겠습니다.
얘도 그럼 날개 잘라줘야겠네요.
나도 잘라야 돼.
음,
아이고.
내가 뭐 하나 했어.
오, 빠졌다.
그래도 잘 만들었죠, 형님.
잘 만들어야 돼.
네.
이거 집을 적, 적게 망정이지 안 지면 벌써 달아났어요, 이거.
네네.
집을 적게 망정이지 안 지면 이거 달아난다고 벌써.
어, 그니까 꽉꽉 채워주길 잘했네.
예.
네.
이거 산란 다 했잖아요, 이거.
이게 넘어갔었어요.
이거 다 산란했잖아. 이게 다.
아,
색이 다르잖아. 이거는 반짝반짝하고 여기는 안 보이잖아. 이건 빠 뿌옇잖아, 이게.
예, 예, 예. 예, 뽀얀 데가 산란이 된 거예요.
네, 이 살아나고 이미 여기 충이 다 변한 거야, 이거.
그림자가
어, 여기 반딱반딱한 건 꿀찬 거고요.
이거 반짝반짝한 다 꿀찬 거고.
위로 올려서 보셔야겠다. 그림자 때문에 다 안 보여서.
저 봐요.
네.
뽀얗게 돼야 되는 거.
예.
어, 야.
야, 공산도 좋은데.
아래 봐.
이게 진드기 구제가 잘 됐어요.
아, 그래요?
이게 뭘 보면 아는가 하면, 여기 지금 히트잖아, 이거?
예.
여기 진드기 구제가 안 되면 여기 진드기가 붙어 산다고, 이게.
아, 음, 이건 숯벌집이.
이게 진드기 없잖아요, 깨끗하게. 예.
예.
어, 수벌집인데도 하얀 게 있는 거야?
진드기. 이거, 이건 애, 애벌레지.
아, 얘도 노, 애벌레고 노열자리 먹이니까.
아, 아, 아.
음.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네.
여기 진드기가 있으면 진드기가 묻어나요.
아, 털어놨을 때,
어. 근데 없으니까 아 진드기 구조가 이게 진드기가 일벌집보다 수벌집에 먼저 들어가서 살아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수펄집에 없으면 전체 없는 거다.
없는 거지. 어.
여기도 왕대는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사람 중에 이것만 키워가지고 팔려고 그러는 사람들도 있어.
잘 됐네, 이거는.
여기 왕대는 없는 것 같은데?
네.
음.
이게 보통 이거지. 어.
여기도 왕대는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네, 완전 없네.
요건가? 이거, 아니죠, 숯벌집이죠?
아니, 없어요.
네.
수펄집.
이걸 어, 애벌레.
번데기를,
그건 다 못 잘라줘도.
아, 끄집어낼 거예요, 내가? 여기도 왕대는 없는 것 같아.
이 왕이 어디 간지 없네.
왕이 쪼그라들었나 보다.
커피가 갑자기 이거 힘들어요.
음.
왕이 없어졌네?
왕이 없어질 수 없지. 아, 꿀 많이 들어왔네.
그러니까 무거울 것 같아. 딱 느낌이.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음, 이거 네.
네.
자꾸, 이거 둘이 들어야 되겠다. 다.
네.
네.